안녕하세요. 박코치입니다. 요즘 핫한 환불 원정대에서 엄정화 씨가 두려움을 극복하고 본인의 목소리를 찾아가는 장면, 부족할 거 하나 없어 보이는 이효리 씨가 코칭을 통해서 성장을 하고 깨달음을 얻는 장면이 코치로서 저는 굉장히 인상적이고 기쁜 장면이었습니다. 포브스 선정 백 대 기업의 씨이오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개인 코치를 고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경영학의 구루로 유명한 마샬 골드스미스와 요즘 일조 달러 코치로 유명한 빌 캠벨과 같이 최정상에 있는 사람들이 함께한 비즈니스 코치들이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그분들의 발끝에도 미치지 못하지만 그래도 그분들 덕분에 제가 비즈니스 코치라고 늘 외쳐왔었지만 전략가, 뭐 조력가, 아니면 어둠의 서포터? 뭐 이런 식으로 불려왔던 저의 직업이 비즈니스 코치라는 명칭으로 불리게 되어서 더없이 기쁜 요즘입니다. 무엇보다 비즈니스 코칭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더 늘어나서 보다 많은 분들이 성공하고 성장하는 길에 코치들이 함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비즈니스 코치가 필요한 이유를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코칭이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코칭, 멘토링, 트레이닝, 컨설팅 뭐 혼재되어서 사용이 되기도 하고요. 트렌드에 따라서 약간 다른 의미지만 같은 의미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코칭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피씨씨라는 인증 코치로서 제가 소속되어 있는 국제코치연맹 아이씨에프에서는 코칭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고객과 코치가 파트너가 되어 고객의 개인적 그리고 기능적 잠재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영감을 코치는 고객에게 영감을 불어넣고, 어, 사고를 자극하는 그런 창의적인 프로세스를 함께 하는 것, 이것을 코칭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저는 코칭이 뭐예요? 라는 질문에 이렇게 답을 드리기도 합니다. 코칭이라는 것은 고객과 코치가 하나의 팀이 돼서 고객의 잠재력을 극대화해서 본인이 원하는 목적지로 스스로 갈 수 있도록 돕는 팀플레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합니다. 가장 좋아하는 예시가 갤럽의 강점 코칭에서 든 그 예시인데요. 이것은 코칭의 과정을 운전하는 과정으로 빗대어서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고객이 차를 스스로 운전을 해서 본인이 원하는 목적지로 운전을 해 가겠죠. 그 과정에서 운전석 옆에 보조석에 앉은 코치는 이 운전자가 졸지는 않는지, 혹은 길은 제대로 가고 있는지, 내비게이션이 제대로 작동을 하고 있는지, 혹시 주차를 할 땐 옆에 공간이 충분한지 등등을 운전자가 보지 못하는 제삼의 시각을 제공을 하고 운전자의 현재 상태를 바라보면서 더 나은 운전을 해 나갈 수 있도록 돕는 그 과정, 그것이 운전해 나가는 과정이 코칭의 과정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원하는 목적지까지 좀 더 즐겁게 갈 수 있고요. 효율적으로 갈 수 있겠죠. 혹은 더 먼 곳까지 갈 수 있습니다. 코칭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보실 때 라이프 코칭이 있고 비즈니스 코칭이 있을 거예요. 비즈니스 코칭을 받는 고객은 자신의 차만 운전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꽉 찬 버스도 운전을 한다는 것. 즉, 차가 두 대라는 네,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비즈니스 코치는 이 고객과 함께 고객의 작은 자동차도 같이 탔다가 사람이 가득 찬 버스도 같이 탔다가 하는 그 차이점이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한 고객분들이 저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가 이 부분에 있습니다. 저는 현재도 버스를 직접 몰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이왕이면 버스를 직접 운전해본 코치가 필요한 고객이 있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고객들을 위해 비즈니스 코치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 창업이든 혹은 회사 어떤 조직의 경험이든 이런 것을 꼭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최정상에 있는 그녀들과 씨이오들이 코치와 함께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코칭을 통해서 스스로에 대해서 발견을 하고 그리고 그 존재의 의미와 나의 목표를 한 방향 정렬을 해서, 어, 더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도달하기 위해서겠죠. 잘난 사람, 돈 많은 사람들만이 코칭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산 아래에서 보는 세상과 중턱에서 보는 세상, 그리고 정상에서 보는 세상이 다르다는 것을 아는 사람. 전략적 피드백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내가 보지 못하는 나의 뒷모습을 바라봐주는 사람이, 그런 신뢰 있는 사람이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는 사람. 이런 분들이 코칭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저는 코칭을 시작하기 전에 이런 질문을 꼭 하고 시작합니다. 코칭의 과정을 함께 하실 결심이 되셨습니까? 물론 저도 빌 캠벨처럼 좀 있어 보이는 질문을, 어, 준비를 해야 하는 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일조 달러 코치로 유명한 빌 캠벨은 코칭 시작하기 전에 항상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Are you coachable? 코칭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입니까? 라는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